안녕하세요, 살박입니다. 오늘 준비한 경기는 신한은행 프로리그 0809 KTF 대 SKT 이영호와 김택용의 경기입니다. 2008년 공식전 58승 28패, 0809 프로리그 19승 6패, 대 프로토스전 10승 2패, 최근 공식전 7연승 등 10 이영호로 각성 전인데도 엄청난 포스를 보여주고 있었던 이영호. 거기에 더해 소년 가장으로서 성적이 좋지 않던 KTF를 혼자 하드 캐리하던 시절이었습니다. 게다가 오늘 경기할 메두사라는 맵에서 과거 김택용을 상대로 승리했던 적도 있었죠. 김택용 또한 0809 프로리그 14승 3패, 프로리그 4연승으로 만만치 않았습니다. 특히 메두사라는 맵에서 11승 3패, 테란전 2승 1패를 기록하고 있었죠. 상대 전적은 8대3으로 이영호가 매우 앞서고 있지만 김택용의 성적이 좋았던 메두사 맵에서 펼쳐지는 경기이기에 섣불리 승자를 예측할 수 없는 상황. 승자는 누가 될 것인지 경기 보시죠.
2세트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11시에 프로토스 김택용 선수의 진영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11시에는 김택용 선수고요. 아래쪽 7시에 이영호 선수가 위치해 있습니다. 아, 눈빛이 살아있어요.
그렇죠.
예.
네.
메두사 전적은 지금 프로토스와 테란 17대 7로 프로토스가 압도적으로 앞서고 있는데 이영호 선수는 이 맵에서 프로토스에게 4전 전승입니다.
네. 그렇죠.
예.
네.
네.
비공식전까지 포함하면 지금 5연승이에요.
네.
오전 전승인데 그 비공식전이 바로 김택용 선수를 상대로 승리를 한 거예요.
네. 그렇죠.
네.
이번 경기에 두 명의 선수 정말 혼신의 힘을 다해서 펼쳐야 되는 거예요.
멀티하네요. 예.
멀티
예.
위쪽으로 와서 바로 넥서스 올리고 있는 김택용 선수입니다.
김택용. 네, 안정적인 뒷마당 멀티를 가져가고 있는 김택용 선수고, 그리고 이영호 선수는 혹시나 모르는 상대방에 들어오는 플레이를
네.
네.
방지하고자 미네랄 제거하고 있어요.
네.
그렇죠. 이영호 선수를 응원해 주신 분이고요.
예, 그때랑 거의 똑같이 하네요. 이 김택용 선수 위치는 지금 아래 윗방향이 서로 바뀐 그런 형태입니다만은, 예, 그때와 똑같은 빌드로 지금은 경기를 운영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업그레이드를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렇죠.
네.
아, 이게
위쪽으로 지금 일꾼 한기가 돌아왔습니다.
네. 아, 그때는 좀 힘 위주로 플레이를 하려고 했으니 이번에는 뭔가 좀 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네. 오. 네, 원팩.
예, 그러니까 예, SCV가 위쪽에 지금은 숨어있는 그런 모습이죠.
그렇죠.
네.
멀리 돌아서 왔거든요.
방어 타워를 좀 더 아낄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네.
이영호 선수.
그렇죠.
자, 이쪽에 확장을 시도하고 있는 이영호 선수입니다.
Command.
최대한 조금 있다가 들어가야지만은 probe가 SCV가 더 오래 살아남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전략적으로 이용을 하고 있는 이영호 선수예요.
네.
네.
그렇죠.
할 수 있는 거죠. 기본 방어는 해야 되겠습니다만은 일단은 철저하게 상대방의 어떤 그 기습적인 높은 테크의 전략이 지금 준비가 되어 있지 않고 있기 때문에 예, 방어 타워를 좀 아낄 수 있는 거죠.
네. 자, 뒤쪽까지 와서 넥서스를 파악합니다.
네.
자, 보고 돌아가고 있는데요.
Armory 올리기 시작하는 이영호
Armory, 예.
네.
선수예요.
역시나 좀 빨리 올리나요, 이영호 선수 업그레이드에 충실한 그런 경기 운영을 좀 할 수도 있고요.
네.
그리고 골리앗도 빨리 뽑을 수가 있기 때문에 상대방의 셔틀 견제도 예, 견제 막아내줄 수가 있습니다.
네.
Four gate까지 늘리고 있는 김택용 선수.
예. 네, 김택용 선수는 그래도 아직 모르기 때문에 이제 앞마당 command center를 완벽하게 보고 난 이후에 이제 앞마당을 또 시도를 할 수 있겠죠.
네.
예.
자, 보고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네.
탱크 두 기로 수비를 하고 있는 이영호 선수예요.
네. 선수인데, 자, 일단 이영호 선수는 정찰을 잘 했기 때문에 아카데미가 안 올라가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방어타워에 최대한 좀 늦게 자원을 쓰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 네. 추가 command center가 또 올라가고 있어요.
네. 자, 셔틀 사질럿 drop dragoon 조심해야 됩니다.
야, 이게
조심해야 됩니다. 이게 탱크 줄이기거든요. 앞마당 돌파하면 좋은 거고, 아니면 탱크라도 줄여서 동시에 앞마당 그리고 다른 곳에 멀티를 거의 넥서스를 두 개 동시에 짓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예.
그렇죠. 언덕 위쪽으로
네. 자, 위쪽으로 그냥 바로
야.
병력을 내려놓고 있어요.
돌파인데요. 여기 봤어요?
자, 여기 봤죠, 봤죠?
아, 근데 엔지니어링 베이 미리 봤네요, 이영호 선수.
네.
네.
내려오는 길목 차단 탱크 갑니다.
프로토스가 이런 플레이 거의 안
이게 예,
네.
했거든요.
미끼 병력일 수 있는 겁니다. 탱크 이쪽으로 소수만 와라 이래놓고 그 다음에 이제 탱크 위쪽에다가 이제 zealot을 우수수 떨구는, 예,
그렇죠.
원팩이거든요, 지금 원팩.
네.
예, one fac이에요.
팩토리가 하나예요, 하나.
네.
그러면서 추가 확장을 또 준비하고 있는 이영호 선수입니다.
예, one fac이라고 할지라도 이제 터렛 배치와 탱크 점사 뭐 이런 걸로 one 셔틀 플레이,
병력의 공백기예요. Two 셔틀이에요.
오, two 셔틀, 야!
예, one 셔틀 플레이 리버는 막을 수
완전히 걸었어요.
네.
있는데 이거는 two 셔틀 몰라요.
병력 내려놓을 수가 있는데요.
자, 내려올 수 있죠.
Zealot 하나 내려놨습니다.
자, 나머지 병력들은 예, 입구 때려야죠. 입구 때려야죠.
네, 제 입구 쪽으로 일꾼까지 지금 와서, 자, 이쪽으로 또
셔틀 하나 터졌고, 자, 탱크 다 떨어졌어요. 예, 다
자, 탱크 찍어요, 탱크
내려놨어요.
떨어졌어요.
찍어야죠, 탱크 찍고.
네, 탱크 무빙으로.
빨리 빨리 이동하면 막을 수 있어요.
자, 극복하고 있나요?
지금 리페어가 잘
아, 근데,
네.
됐기 때문에 시즈 잘
오.
예.
돼서.
서플이 지금 깨지지가 않았습니다.
예.
아, 버티고 있네요,
네.
입구 돌파가 안 됐어요, 입구 돌파가.
이영호. 네.
예, 입구 쪽 그래도 계속 때려야 됩니다.
자, 계속해서.
SCV라도 잡아먹어야죠. 동시에 two 멀티 체제 아니겠습니까?
네.
앞마당을 좀 늦게 먹는 그 대신 셔틀 두 기로 최대한 괴롭히겠다라는 생각이라서.
네. 자, 계속 보내고 있는데요.
병력만 탱크만 줄여주게 되면은 지금 김택용 선수가 하고 있는 멀티 다 지켜낼 수가 있어요.
야, 안 뚫려요.
아, 이걸 버티나요?
앞쪽으로 안 뚫려요. 앞쪽으로 안 뚫려요.
안 뚫렸습니다.
야!
이영호 선수의 일꾼은 정말 다르네요.
예.
탱크 컨트롤이 너무나 좋았습니다. 뒤에 이 4탱크가 zealot을 잡아먹는 컨트롤이 상당히 좋았고 동시에 SCV가 리페어하는 이 신공 정말 대단했어요.
네. 그렇죠.
와.
야, zealot이 거의 8기가 지금 내렸습니다만 그걸 다 막아냈어요.
네. 이거 되게 그냥 무서웠거든요. 그냥 예전처럼 그냥 평범하게 입구 쪽에다가 탱크 한 4개 그것조차도 잘 막아내서 arbiter로 가야 돼요. 예, arbiter 가고 그다음에 이제 멀티 두 군데 돌리면서 업그레이드 따라가주고, 예, 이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Templar Archive와 Stargate를 올리고 있는 김택용 선수입니다.
예. 네.
그래도 지금 이영호 선수가 멀티 하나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는 팩토리가 많지가 않거든요.
네.
네.
김택용 선수는 테크까지 지금 arbiter tech에다가 게이트웨이도 많아요.
네.
그렇죠. 다시 한번 내려오는데요.
어우. 네. 자, 병력 줄여야겠다라는 생각이죠.
셔틀은 터졌습니다만.
병력 줄여야겠다는 생각.
네, 다시
야, 이거 또
한 번 더 뚫는데요.
한번.
들어왔는데요. 이거
자, 이거
자,
뚫렸어요.
뚫렸습니다. 이거 뚫렸습니다.
예. 자, SCV 잡아야죠. SCV 잡아야 돼요. 이거 더 들어가면은 자살입니다.
네.
야, 이거 괜찮은데요, 일단은.
예. 네.
아, 지금 뚫었어요.
SCV만 잡고 빠지고 서플 깨고 빠지고 이러면서 이제는 Arbiter tech가 확보가 됐으면 게이트웨이 쭉 늘려줘야 돼요.
네.
줄여주고자 했는데, 예, 이영호 선수의 아주 컨트롤이 너무나 좋았죠.
네. Command center를 또 하나 짓고 있어요.
저게 알람이거든요. 나온다라는 얘기예요.
네.
Command center 완성되면은 탱크 한 부대 사선으로 그 플레이가 활용을 하는
이거 미리 봤네요, 김택용 선수.
네, vulture가 나왔습니다만.
거고요. 네.
자, speed up이 돼 있죠. mine up은 안 됐습니다.
Probe, 지금 저거 다 가는 거 probe인가요?
5, 4시.
스타팅.
네,
예.
예. 아우, 또 기가 막히게 또 가서
이야, 이런 플레이 좋죠.
야.
잡아주네요, 이영호 선수.
네.
네. 자, 가다 멈췄어요.
올라가겠죠?
예.
예, 왔다가 이제 올라가겠죠?
네.
야, 근데 미리 끌어줄 수 있었는데 그런 점은 조금 약간 아쉽. 예.
네, 여기서 또 끊어줍니다.
네. 테란으로서는 이쪽을 왜 내주면 안 되냐면은 다른 쪽 확장 지점. 네.
나오기 시작하는 이영호 선수예요.
네. 여기서
야, 이게 뭐 탱크가 많이 살았기 때문에 이영호 선수가 지금 진출하고 있는 타이밍, 이런 타이밍이 되게 강력해 보일 수가 있고, 이러면서 쫙
네.
네.
진출하는 게 아니라 멀티를 먹기 위한 그런 움직임이거든요.
네.
공이 방위롭 되어 있습니다. Command center는 완성되고 날아가죠.
예.
다 보고 있어요.
예. 물량 꾸준하게 뽑으면서 Arbiter 나왔을 때 Stasis Field 사용하면서 붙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Arbiter 잘 나왔거든요.
네.
게이트웨이는 더 확보해야 됩니다.
Stasis field 활용해서 상대방 지금 쭉 삐져나와 있는 병력을 제거해 주던가 아니면 리콜 들어가면서 이득을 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영호 선수가 지금 무서운 게 지금 업그레이드이기 때문에
네.
네.
김택용 선수 역시 지금 따라가야 되고요.
예.
그렇죠. 아래쪽으로 병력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김택용 선수.
네.
자, 이영호 선수 추가 확장을 준비하면서 전진을 했거든요.
네. Nexus Cannon 소환 확 해놓고, 예, 그 이후에 이제 Dragoon 조금 더 보내서 저 병력들 Vulture들 밀어내고 게이트웨이 공사 쫙쫙쫙 해버리면 됩니다.
네. 아, starting 쪽으로 지금 확장기지를 이어가고 있는 김택용 선수.
네.
제 의도를 알아차린 이영호 선수입니다.
네.
지금 다 보고 있어요.
예, 이영호 선수 업이 지금 어느 정도 됐나요? 예,
2업.
네, 공이 방일업.
2업. 이게 Dragoon만 여기 오면은 지금 테란이 탱크 위치를 조금 바꾸면서 나오는 Dragoon 잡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빨리 지금은 Vulture 잡아내고 뒤로 이동해야 됩니다.
네. 추가 vulture가 다시 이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네.
자, 이영호 선수.
아, 예.
9시 쪽에도 추가 확장기지
야, 근데 병력이, 예,
네.
가져갔고요.
김택용 선수가 잘 모았는데요.
네.
네.
지금 많이 모았습니다.
예. 자, Templar!
어우, templar 끊어줍니다.
Templar!
자, 계속해서 vulture로 견제 플레이를 해주고 있는 이영호 선수.
Arbiter도 입구에서 쉽게 지금 이영호 선수가 자신감 있게 치고 나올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거든요.
네.
네. 근데 뭐 이제 EMP를 맞으면 또 얘기가 달라지겠지만 어쨌든 지금 Vulture에 대한 수비는 김택용 선수 굉장히 좋아요. High Templar 다수 동원해서 예, 뭉쳐서 나올 때 이제 한순간에 잡아먹거나 혹은 견제를 떠나는 예, 이런 경기 운영 김택용 선수에게 필요하죠.
네.
이영호는 더 먹고, 그리고 업그레이드 정말 3, 2, 뭐 3, 3 그때까지 탱크를 착실히 모아주면서 센터를 잡아야 되겠네요.
네.
네. 자, 밀고 아래쪽 내려오고 있는 김택용
아, 예.
자,
선수입니다.
자, 네.
Arbiter까지 보유하고 있거든요.
더 모아야 됩니다. 이영호
네.
예.
자, vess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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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ssel
선수는 한번 막아야죠.
자, Stasis Field.
갑니다. 자, 누가, 아,
아, Vessel 올렸어요. Vessel 올렸어요.
Vessel에 맞았어요.
묶어놨어요.
자, Zealot 소모 가능하죠. Zealot 소모 가능하죠.
자, 갑니다. 어우, 또 한 방 터집니다.
탱크가,
밀고 내려오고 있어요.
예!
자, 탱크가 다 잡히면 안
김택용.
예!
되거든요.
둘러쌌어요.
예,
둘러쌌어요.
이 탱크 잡히면 9시 못
옛날에 오!
아, zealot이
지킵니다.
야!
많아요.
여기서는 김택용 선수 너무나도 큰 이득 보는데요.
와! 다수의 탱크가 지금 거의 다 파괴됐습니다.
야!
이야, 이거 어떻게 모은 탱크입니까?
야!
네, 정말 힘들게 막아가면서 모은 탱크거든요.
셔틀에서 zealot이 떨어지면서 마인 확 안고 들어가서 앞선에 있는 탱크 한 두세 개를 쫙 날렸거든요.
네.
야, 이거?
야, 두 개 남았습니다. 두 개 남았어요.
네.
9시 멀티 못 지키죠.
예.
9시 멀티.
네.
예, 9시 쪽에다가 집어넣으면서 이제 dragoon 다시 모아야 되고요. 어쨌든 김택용 선수도 물량을 끝까지 지금 썼기 때문에 이런 흔드는 플레이를 통해서 시간 벌고 물량 다시 모으면 됩니다.
네, vulture가 바로 백업으로 옵니다.
네. 탱크를 많이 잡았어요. 탱크를.
네.
Vessel을 딱 올리면서 탱크를 많이 잡았습니다. 예전에는 리콜을 먼저 시도를 했는데 리콜을 시도하면 상대방이 나오더라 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이번에 stasis field를 쓰면서 전진했는데 그게 큰 이득이었죠.
그렇죠. 이영호 선수의 대부분의 탱크를
네.
아니,
잡아낸 김택용 선수예요.
네.
Dragoon
아, 워낙 지금 stasis field가 잘 들어가다 보니까 다시 Vessel! 다시 Vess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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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어요?
아, 또 올렸어요.
또 달리기, 또 달리기!
마인이 많지가 않습니다.
또 달리는데 계속 달립니다.
마인이 많이, 예, 들어가죠.
많지가 않아요. 자, 또 하나 vessel이 왔습니다.
Defensive matrix!
Defensive 걸어주고요. 버텨야 되는 이영호 선수의 이번 라인까지 뚫리게 되면 또 올렸습니다.
자, 다시 Vessel!
야, 이거 먹히는데요. 이거 역시나 뒤에 탱크가 조금 있기는 한데
아, 네.
네. 자, 뒤쪽에
zealot이 많이
그렇죠.
Zealot과 High Templar,
살았어요.
Zealot, zealot, Templar.
Zealot과 High Templar, Zealot과 더 싸워도 돼요.
자, vulture 버텨야 돼요. 무조건 버텨야 돼요.
Zealot 남았습니다.
네, 추가 vulture.
예, Zealot 붙였어.
더 들어.
Zealot 붙여놓고.
아, 빠지네요.
아, 이 Templar가,
빠져요.
템이 안 왔네요.
네.
예, Templar가 뒤에 있었습니다.
밀 수 있는데요. 밀 수 있는데 이 정도면 순수 dragoon으로도 밀 수 있는데, 아, 이쪽 멀티 밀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예.
오, 지금 마인이 있는 마인 제거하면서 지금 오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쪽 지역을 지원 사격해줄 수 있는 탱크만 잡아내고 들어가겠다는 생각인데 아직 탱크 두 개는 있네요.
네.
네.
예, 이건 거의 뭐 리콜 수준으로 지금 멀티 쪽에 떨어진 거고 탱크 둘 남았고 vessel이 제 역할을 못했습니다. EMP를 못 쏘면은 그냥 Arbiter에 그냥 그 계속해서 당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자, 9시 쪽 확장기지 들었습니다.
그렇죠. 결국에는 9시 멀티가 저지가 됐습니다.
네.
일꾼 빼고 있죠. 일꾼 뺍니다.
자, command.
이러면 김택용 선수 2시 멀티 견제는 이영호 선수 꿈도 꿀 수가 없는 거죠.
예.
네.
예.
자, Dark
자, Dark Templar까지 준비를 하고 있는
예.
Templar Cannon 4기예요.
김택용 선수.
캐논 4기.
예.
자, 지금 잘 먹고 있거든요, 김택용 선수.
네.
자, vulture를 어떻게든 견제를 한번 해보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만, 아, 캐논까지 지어놓고 있는 김택용 선수입니다.
아, 지금은 예, 병력이 많이 잡혀서 Vulture 견제밖에 지금 안 되거든요. 탱크가 나오게 되면 그 탱크 다 잡혀먹힙니다.
네.
네.
그렇죠. Command center 살렸습니다만, 다수의 일꾼과 9시 쪽으로
안 돼요.
캐논이 있어요.
예.
잃었어요.
예.
자, 9시 쪽.
병력들 우글우글하고 dragoon 비율 다시 맞춰줬고요.
어우.
아, 이제 Arbiter 그냥 빈 걸로 만들었고,
아, 또 못 가져가게 지금 견제를 지금 해주고 있거든요.
이거 깨지겠는데요? 리페어가 안 되죠!
안 돼요, 안 돼요. 깨집니다.
아, 터졌습니다.
아, command 깨지고 이러면 프로토스가 뭐 급할 게 없기 때문에 200 채워서 싸우고
야.
네.
200 채워서 리콜하고 뭐 이렇게 지금 플레이가 되는 거죠.
자, 가서 9시 쪽에 있던 병력을 걷어내고 있는 이영호 선수. 하지만 command center 파괴가 됐습니다.
네.
지금 믿을 수 있는 건 딱 업그레이드 뿐인데 김택용 선수가 너무나 잘 먹고 있습니다.
리콜인가요?
업그레이드 완전히
예.
네.
무시할 수가 있는 그런 자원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그렇죠. 자, 병력 차이가 지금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예. 꽉 찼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하나를 할 수 있습니다. 달려 EMP, EMP,
야, 자, 여기서 vessel!
자, 보고 EMP 쌓야죠.
EMP, EMP.
보고 EMP 쌓야죠.
아우!
자, 맞았어요.
야, 막아내네요.
예.
자, EMP가 제대로 들어왔죠.
예.
그나마 다행인 거죠. 예, 이런 거라도 만약에 들어가게 되면은 이영호 선수에게는 <laughs> 매우나
네.
네.
진짜 힘든 상황이 되는 거고요.
한번 지금 EMP를 쓴 그 vessel 위치로 다시 가는 거죠.
그렇죠.
네.
근데 마인이 있어요.
예. 어우, 예, 다 보고 있습니다.
네. 옵저버가 바로 머리 위에 떠 있거든요.
네. 예. 보고 있기 때문에 뺀다면은 이건 마인 때문에 지금 빼는 거죠.
네, 아비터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이 위쪽 요하기.
오, 저거 잡았죠.
예, 예.
네. 자, 아래쪽으로
위쪽이 안 되면은 예, 오른쪽으로 돌아서 아래로 내려가서
내려가는데, 내려가는데요, 내려가는데요.
네. 글쎄요, 여기는 지금 예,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게이트웨이, 저 3시 쪽에다 게이트웨이 다 확보가 되고, 그리고 이제 그 모여진 자원을 한꺼번에 소모할 수 있으면,
자, 봤어요, 지금.
이거 딸려갔습니다. 딸려갔어요.
시비 걸면은 싸우면 안 돼요. 예.
잡아줬어요.
야, 이 vulture 신경 쓰느라고 arbiter 하나를 그냥 잃어버렸네요.
네, 자, 위쪽으로 올라가서 자, 일꾼을 제거를 해주고 있습니다만 지금 게이트 다수가 건설이 됐어요.
네. 네, 이러면서 이영호 선수 9시 쪽 멀티 확보하고, 그 다음에 9시 쪽 멀티 확보가 되자마자 5시 또 먹고, 3시 쪽으로 압박을 가야 됩니다.
네.
예.
자, 왼쪽 확장기지 김택용 선수 지금 너무나 잘 가져간 상황이기 때문에 이영호 선수는 맞춰서 가야 돼요.
예. 예, 본진과 그 다음에 시점까지 좀 기다려야 돼요.
네.
예.
최대한 병력 많이 모아서 한 타이밍 딱 정말 제대로 붙어가지고 이득을 많이 봐야 되거든요.
아, probe? 어? 어허.
이득을 많이 보고 또 뽑아낼 수가 없는 이영호 선수이기 때문에
오우. 오우.
예.
예, 확실하게 자원 피해를 많이 줘야 됩니다. 이제 probe 많이
네.
그렇죠.
잡아주고 정말 한번 잘 싸워야 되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자, 어떻게든 자, 상대방의 병력을 줄여야 됩니다.
네.
자원을 못 먹게 만들어야 되는데 김택용 선수 너무 잘 먹고 있어요.
네. 이 테란의 업은, 이게
나옵니다.
Stasis field!
stasis field! 돌았어요!
아, EMP!
Templar,
자, psionic storm!
자, EMP 들어갔는데요.
Templar, Storm!
어우, 스톰까지 뭉쳐있어.
야!
너무 뭉쳐있네요.
자, psionic storm!
아, 스톰을 너무 잘 써줬어요.
디펜 두 방!
자, 뒤쪽에 탱크라인이 있습니다만, 어우, 그래 버티고 있어요.
Vulture 없고요. 근데 여기서 이기고 멀티 하나 깨던가 뭔가 그런
네.
네.
성과가 있어야 되거든요.
자, 여기서 이제 7시, 저 3시 쪽에 있는 게이트웨이에서 병력을 이게, 어쨌든 이게 probe의 힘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프로. 네.
자원을 5개를 먹던 3개를 먹던 2개를 먹던 6개를 먹던 모을 수 있는 유닛은 200입니다. 그 힘을 극대화하는 게 테란의 probe 전략이거든요.
그렇죠. 네. 자, 9시쪽까지 확보를
자,
zealot 내려와야죠.
했습니다. 치고 나오는데요. 치고 나와요.
김택용은 회전력으로 막아야 되는 거예요.
zealot 내려와야 돼요.
네.
예.
회전력으로.
네.
그렇죠. 이제부터는 자, 생산력 싸움이거든요.
예.
근데 이 얼마만큼 이 병력을 유지해서 김택용 선수를 아프게 할 수 있느냐?
예.
이영호 선수 그게 관건입니다.
예, 이영호 선수는 유지해야 되고 김택용 선수는 소비해야 됩니다. 자원이 많고 이렇기 때문에 자, dragoon zealot 풀었을 때 다 또 달려들어야죠.
Arbiter 다시 한번 내려옵니다.
Stasis field 한 방이면 대박인데요.
자, EMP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들어갔네요. 자, 들어가서 지금 싸워주고 있는데요. Zealot Vulture가 없습니다. Vulture.
아, 근데 이 병력이 줄어드는데요, 이영호 선수가.
예, vulture가 없어요.
아, 줄어들면 안 되거든요. 이영호
Vulture
이거를,
선수는요.
충원이 조금 늦었어요.
아, 네, 유지를
네.
밀렸습니다.
해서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밀렸습니다.
밀렸어요. 예, 밀렸습니다.
전진 라인, 전진 라인이 지금 계속해서 밀리고 있어요.
뒤가 없어요. 이러면은 뒤가 없습니다. 프로토스가 워낙 부자라가지고 뒤가 없습니다.
네.
압도적으로 예,
업그레이드도 금방 따라왔어요.
그렇죠.
병력을 유지하는 가운데 프로토스 병력의 공백기가 생겼을 때 셋이를 밀어야 되는데 오히려 밀리면은 안 되지 않습니까?
네, 9시 쪽 다시 한번 위협을 합니다.
그렇죠. 야, 이 9시 못 지키겠네요.
자, 무조건 지켜야 되거든요. 견제라도 해야 되는데.
네.
자, Vulture 들어갔습니다만 이쪽에는 Probe가 별로 없어요.
예.
어우.
들어갔어요.
자,
자, 예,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다리를
안쪽으로 9시 쪽으로
예.
건넜고, command
들어왔는데요.
자, nexus 깨려고.
center, 여기 nexus 날아가는 거, 그리고 9시 쪽에 command 날아가는 거 너무 차이가
야, Stasis Field.
아, Stasis field.
나요.
자, Arbiter 탱크 점사해도 되겠네요.
네. 자, 이쪽에 지금 네, 탱크 4개가 묶여 있습니다.
지켰네요. 지켰어요. 셋시는.
있는 뒷마당까지도 지금 3시 뒷마당도 먹을 수 있는 이런 상황이라 업그레이드도 극복이 안 돼요.
네.
예. 프로토스의 늘어나는 nexus를 상대하는 거는 다름 아니라 테란의 업그레이드였는데 업그레이드가 full up된 싸움에서도 밀렸기 때문에 미래가 없어요. 뒤가 없습니다.
그렇죠. Shield 2업까지 됐습니다.
네.
병력 싸움 밀렸죠. 멀티도 하나 날아간 상황에서 김택용 선수 멀티 하나도 못 밀었습니다.
예.
네.
너무나 불리한 거죠.
예, 정말 말 그대로 용쟁호투. 지금은 뭐 김택용 선수가 이전 경기의 패배를 완벽하게 조금 수습해가면서 Stasis field 오늘 야, 정말
를 지금 확보해야 되는 이영호 선수. 다 묶어버립니다.
아, 안 돼요.
뭔가 예, 정말
예, 병력 너무 많습니다.
네.
예전에는 우스갯소리로 빅룡이었지만 오늘은 정말 빅룡이네요.
그렇죠. 막 치고 나옵니다.
되게 잘 어울려요. 되게 잘 어울립니다.
아.
Zealot 붙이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요거만 정리하면 되고요. High Templar 뒤에서 또 씩씩대고 있네요.
네.
와, 야, 뭐 본진마다 예, 멀티 기지마다
네.
체제!
체제!
GG.
김택용!
야, 예, 진짜 한편의 멋진 액션 영화 한 편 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두 선수의 진짜 센터에서의 치고받음이 기가 막히네요.
야, 이영호를 잡아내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초반에 전진 두기로 상대방의 탱크를 줄여주고 그 이후에 한번 물량과 힘으로 상대방 제압했어요.
예.
그렇죠. 그리고 견제 이후 그리고 멀티를 늘려가는 김택용 선수 그 능력이
아, 네.
야, 메롱!
정말 제대로
네.
야!
빛났네요.
메롱.
야.
여기서 한번 보여주고 있는 김택용
네.